상황실을 방문해 주신 중랑구의회 강대우 구의장님을 비롯한 구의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상황실장이 을지연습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보고에 앞서 을지연습 상황실을 방문해 주신 중랑구의회 강대호 위원장님을 비롯한 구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을지연습 상황 보고, 보고에 앞서 안보 영상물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의 폐허를 딛고 눈부신 경제발전을 일구어온 대한민국. 불굴의 정신으로 지켜온 대한민국은 우리 국민의 위대한 자부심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그 이름을 지키는 길. 최상의 안보는 바로 하나된 국민입니다.
을지연습은 사수대첩으로 유명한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의 호국정신을 기리기 위해 그분의 이름을 따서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처음 연습명으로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을지연습의 실시 배경은 지난 육이오 한국전쟁 이후 천구백오십사 년 포커스렌즈 군사훈련을 실시하다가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북한 특수부대의 청와대 습격사건인 일명 김신조 사건을 계기로 같은 해 칠월 처음으로 실시한 정부 지원의 전쟁연습이 바로 을지연습입니다.
오늘이 처서입니다. 처서가 이 싸늘한 바람이 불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에, 삼복더위가 지난데도 계속 폭염이 연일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 민관군 여러 합동으로 이렇게 을지 연습하기 고생 많으십니다. 에, 정말 이게 그 을지 연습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육십팔 년도 어, 김신조 그 당시에 그 이십일 명 그 간첩이 와서 우리나라의 그 청와대를 습격한 게 더 새롭고 강화된 을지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에, 아무쪼록 을지 연습은 이제 그 유사시 항상 그 일어날 수 있는 어, 전시 상태를 하기 위해서 이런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그 민관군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해서 국가 차원에서 안보 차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해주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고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